자, 안녕하십니까. 그, 아이고, 그, 맹스크 이제 두 편 남았어요. 공분이랑 과사 남았는데, 이거 빨리 끝내고, 우리 스템원 하기로 했었죠. 스템원, 스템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빨리 끝낼게요. 공분? 공분하고, 과거에서 남았으니까 빠르게 빠르게 끝냅시다. 뭐 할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좀 하는 형식을 좀 바꾸려고 해요. 그래서 어 원래 맵별로 했다면 지금 맵별로 안 하고 랜덤으로 한 여섯 판씩 여섯 판씩 지금부터는 기준을 그 물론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인 건 맞지만 어 좀 몇 가지를 더 늘리려고 해요. 이렇게 뭐 어차피 나아가서는 뭐 아주 어려움이 아주 어려움이랑 아주 어려운 플러스를 이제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플러스 난이도 하는 거랑 그다음에 돌연변이 데이터 그거를 미리미리 좀 사전에 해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는지, 어떤 사령관으로 어떻게 플레이하면 되는가, 그거를 좀 심화 과정 약간 섞어서 보여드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어 결국은 똑같은 맵이고 다 사령관만 다를 뿐 모든 맵이 다 똑같기 때문에
연년 행사를 취소해.
하는 형식을 좀 그렇게 바꾸도록 할게요. 이게 뭐 귀찮아진 거는 아니고요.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예, 아무래도 그 어제 좀 방송을 찍으면서 좀 많은 분들하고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막는 건 사령관님께.
아이고 제가 방송을 찍으면서 좀 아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의
저기 균열이 하나
나눠봤는데
황제 폐하가
보입니다.
그분들 말씀하시는 게 그게 맞을 것 같아요.
분쇄자가 저기서 금방 튀어나올 겁니다.
어, 그 제가 계속 맵별로
느낌이 우리가 상급 아거리
그렇게 보여드린다 한들 사실 어쨌든 맵은 다 똑같은 맵들이고 이제 어느 정도 대충 맵에 이 맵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아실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해서 어, 맵에 대한 맵별 사령관 공략보다는 사령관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이 사령관은 이렇게 플레이하면 된다는 걸 한 여섯 판에서 아까 많게는 한 여섯 판 정도까지 그렇게 돌려가지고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서 생각이 돼요.
광물이 없다.
뭐 물론 그
느낌이
다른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으나
옳든 그르든
그게 맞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오,
난 배신자가 아니야.
그게 뭐 허락만 해주신다면 그렇게 진행을 하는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한테 불만이다.
광물 더 채취해야 하네.
누가 또 화난 이 총 팔아버릴까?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 아군분은 보라준이시고요. 어, 모든 아군이 그렇듯 본인 혼자 살려고 하시죠. 아이, 무슨 말이야.
이 총 팔아버릴. 누가 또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 나한테 불만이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해 차우 선언을 기억하라.
누가 또 하.
음,
아, 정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즐겨라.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즉시 움직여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그쵸. 이게 이제 기본적인 그거거든요.
뒤에 계신다.
불멸자 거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아, 정말 피곤하군. 하고 있어.
이건 비인간적이야. 훈련은 아, 정말 피곤하군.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나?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훈련은 됐다고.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안 좋아. 나도 훈련은 됐다고.
건설 불가능한 곳은 확실히 알려줬을 텐데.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느낌 나한테 불만 있나? 나?
분쇄자 처치 완료.
황제님이십니까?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네.
어...
예정대로 완료된다.
자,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황제님이십니까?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뭐든 말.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력히 공세하라.
구송 준비 완료. 조금만 기다리세요. 출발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
어디로 출동할까요? 뭐라고요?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 태울까요? 내릴까요? 탑승 준비 됐나요?
시간 왜곡된 적을 처벌.
뭐라고요?
왔어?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구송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베스핀
구송 준비 완료.
음, 잠깐만, 좀 이따가.
보급고를 건설하라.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적이 뛰어난 기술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온 백성 이제 비상신고를 일임하였다. 보급고에 투자하고 어서 아무것도 남지 않게 계속 공격해라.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공허 분쇄자가 준비되었습니다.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영 대기.
함께라면 너무 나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헤! 역시 기계가 아무리 좋아봐야 결국 전사 실력이지 말입니다.
역시 공허분쇄는 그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역시 공허분쇄는 그게 가능합니다. 그 speedrun이라고 해야죠. speedrun이 가능한데 초반에 약간 그 역시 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병력 구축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뿐이지 <clears throat> 구축되고 나서부터는 거의 깡패 수준으로 지금 밀고 들어갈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네.
깃발을 휘날.
거기 건설하고 싶다고.
이렇게 근위대랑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그 부대원 이용해서
이상 지휘권.
못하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주십시오.
이게, 이게 와우, 순간 시너지죠. 순간 시너지. 순간적으로 박 들, 들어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공허분쇄는 맵을 아무래도 좀 짧은 시간 안에 클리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으로 레벨업작에서도 되게 많이 이용이 되는 거게 됩니다. 음. 이제 마지막 과사가 남았어요. 과거의 상황까지 하고 이제 맹스크는 마무리 짓고 어, 스텝몬부터는 이제 새로 그렇게 새로운 시스템으로 하겠습니다.